말이야. 우리가 아까 했던 식을 첫째 항이 일로 시작한다면 일이나 일 제곱이나 이렇게, 그치? 일 세제곱 이렇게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영인 애를 떼어내야 돼. 선생님 그 정도까지만 얘기해줄게. 계산은 너희들이 하고. 되게 중요한 거야. 시험에 이게 이딴 애들 나와. 이렇게 있으면 이게 공식을 쓸 수 있는 애가 아니라는 거야. 왜? 얘 때문에. 이게 일로 바뀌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영인 거부터 시작해서 n까지 더했다는 뜻이니까 영인 거 다음은 일이겠지. 그러면 일부터만 공식을 쓰면 영인 애는 떼어내면 되지.
더하기 영인 거 삼.
어? 영인 걸 떼어내는 거야. 즉 무슨 말이냐? K가 영일 때의 항. K가 영일 때의 항 더하기 시그마 K는 일, N 삼 플러스 사 케이. K가 영일 때의 항으로 시작해서 원래 이렇게 쫙 더한 게 얘인데 그 첫 번째에 해당하는 애를 떼어내고 두 번째에 해당하던 일부터 쭉 더했는 것만 기호로 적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면 얘는 공식을 쓸 수 있죠. 얘는 공식을 쓸 수 있어. 미경, 여기 공식을 쓸 수 있다. 어, 봐야 돼, 이거. 안 그러면 나한테 나 다시 물어보지 마. K가 영일 때 하면 그럼 어떻게 알아요? 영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대입하면
영을 집어넣으면 돼. 그럼 뭐 나와? 얘 없어지지?
사백 나와.
그렇지. 삼만 나와, 삼만. 그러니까 K가 영일 때 하면 삼밖에 없는 거야. 왜? 삼 더하기 영이거든. 그치? 그래서 삼 더하기 공식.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알겠지? 이렇게 해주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조금 얘기할 거는 그 옆에 이제 나누어 계산할 때 삼 곱하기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지? 확실하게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 합 계산해요. 알겠어? 그 다음에 삼 번을 보면 삼 번.
아,
얘는 또 바뀌었어. 완전 늦게까지 공부했어. 어? 자, 삼 번 봐봐. 시그마 여기서 여기까지야. 얘는 완전 아니야. 얘는 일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뭐 n 플러스 일부터야 지금. 맞지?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열거하면서 배웠던 거 생각해봐. 이 의미가 무슨 의미일까? 이 의미는 첫 번째부터 더한 게 아니라 n 플러스 한 번째 항부터 이엔 번째까지를 더했다는 뜻이야.
n 플러스 한 번째부터
근데 우리는 공식이 무조건 첫 번째부터 더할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그럼 얘를 바꾸는 거야. 첫 번째부터 뭔가 A, 뭔가 이게 K 제곱인데 이걸 내가 에이엔이라고 했다 치잖아, 만약에 그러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되지. 에이 쓰리, 등등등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 아니 이걸 여기다 적지 말고 여기다 적어야지. 이렇게. 요게 첫 번째부터 이엔 번째까지 더한 건데 실제로는 요만큼만 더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요거를 싹 빼버리면 되죠. 맞지? 그래서 자, 여기 적으면 얘는요, 얘는요, 얘는 시그마 K는 일에서 이엔까지 K제곱 이렇게 된 애를 빼라. 왜? 실제로는 n 플러스 일부터 더한, 더했다. 그 앞에 n번째까지는 몽땅 뺐다. 그러니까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K제곱. 요 의미. 요 의미. 알겠지? 요런 계산이다. 요런 계산. 그러면 이거는 요 한 개짜리가 결국에는 두 개짜리 계산으로 서로 빼기를 해야 되는 거야. 식으로. 또 묶어내기 하고 그때 정리를 해야 되겠지? 이해되겠어? 요거 요거 해본다. 성경도 의미는 알겠어? 어, 요 계산을 해야 되고요. 알겠어? 그 정도만 얘기하면은 백육십팔 번을 너희들이 스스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알겠지? 백육십팔 번은 다섯 번째부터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첫 번째부터로 고친 다음에 첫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를 빼야 돼?
첫 번째, 네 번.
네 번째까지를 빼야 되죠. 그런 계산이야.
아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 봄이지 뭐.
아, 너무 좋은데, 진짜.
놀러 가고 싶지.
네.
커피를 마시든가 물을 마시든가 마시고 와 빨리.
학원에서,
잠이 온다고 잘 순 없잖아.
학원이 있어가지고.
잘래 그러면? 어?
<laughs>
학교야. 학교는 막 엎어져 잔다 카대. <laughs> 아, 그래도 별로 안 혼내는 사람들이 많다며.
아니요.
어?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근데 너희는 다 혼내?
선생님 다 깨워요.
그렇지.
네.
뭐 혼내든지 세우든지 해서 깨워야지. 어.
다시.
어?
모르겠어요.
아, 같이 그랬는데. <laughs> K는 일에서 그러니까 이, 아니다. n 플러스 일이지. n 플러스 일에서 여기가 K제곱으로 이렇게 왔었잖아. 근데 K제곱은 일 가당이 K제곱이라고 하는 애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실제로 얘를 내가 K는 일에서 이엔까지 K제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어떤 애야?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n제곱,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엔 제곱 이런 뜻이지. 이해되겠어?
일부터 이엔까지 다 제곱한 애들을 쭉 더하는 거야. 이 뜻이.
네.
이해돼? 어. 근데 얘는 뭔데? 여기서부터만 구하라는 거잖아. n 플러스 일부터만.
네.
그치? 그러면 얘가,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없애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빼는 거야. 시그마 k는 일에서 어디까지? n까지. 요거를. 그러면 결국 요거만 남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서부터 더해서 여기까지를 해라 그러면 요 앞에까지에 해당하는 거를 일부터를 다 빼야 되는 거야. 그런 의미야. 그러면은 이게 숫자가 바뀌어서 K는 십부터 이십까지 뭔가 에이케이 이렇게 있다. 그럼 얘를 어떻게 계산해야 돼? 얘는 여기가 열 번째부터 스무 번째까지만 더해라 라는 얘기니까 얘를 계산할 때는 시그마 K는 일에서 이십 번째까지 에이케이에서 빼기 시그마 K는 몇 번째? 열 번째부터 더하는 거니까는 우선 아홉 번째까지를 빼야지 이게 열 번째부터만 남겠지. 그런 의미인 거야. 이해했어?
네.
어, 그렇게. 요거 시험에 나와요. 잘 나와. 알아둬야지.
네, 이거 맞아요?
답을 물어본 거야? 아, 십. 잠깐만. 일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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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건 앞에 식은 똑같이 썼지. 아닌데. 아, 이, 이 식이구나. 잠깐 잘못 봤다. 사 케이 마이너스 사. 어, 일부터 사까지. 일부터 이렇게 고쳤다. 어, 알았어. 그러면은 예제 육 번부터 선생님 다시 볼게.
아,
지금 중요한 거 미경이 못 들었어. 아유, 그치.
자다 꿈, 꿈 꿨어요.
아, 꿈까지 어떻게 꿨어, 맨날.
중요한 건 뭐였어요?
자다
어?
주, 중요한 게,
꿈 꿨어요.
우리 이거, 이게 중요해. 이거 시험에 나온다니까.
아, 난, 네.
그럼 앞에 일부터 안 하는 거. 일부터 안 하는 게 나아.
아, 못 들었어.
시험에. 어, 그래.
그 진짜 꿈 꿨어요.
그래, 그럴 수 있어. 그게 이제, 그 뭐지? 한낮의 꿈 뭐 이런 거잖아. <laughs> 맞지? 집에서 낮잠 자다가 그럴 때 있어. 선생님도 집에서 휴일에 티비 이렇게 보면 티비보다 졸 때 있어. 나도 모르게.
아니, 물론 선생님 말 안 들은 게 아니에요.
그치?
듣고 있는데요.
어, 뭔가 환청처럼. 난 티비, 난 티비 보고 있었거든. 분명히 드라마 보고 있었는데. 음, 그러면 선생님 소희가 딸내미가 와서 엄마 자? <laughs> 이런다니까. 어, 그런다니까. 그래. 그러면 잠깐 꿈결에 막 연예인이 막 꿈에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거 알아. 어.
그러면 안 돼요.
자, 요거는 이제 좀 더 변형된 거. 그리고 학교 시험에서도 얘가 잘 나와요. 학교 시험에서 실제로 이게 많이 나와, 많이 내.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은데 이것도 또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사실상 있긴 있어. 진, 진짜 많이 내. 너희 교과서에도 있어, 이 문제. 수민이도 있고. 자, 우선 예제 육 번은 이제 숫자로 표현된 애들을 너희가 시그마로 적어서, 어? 이 시그마 적혀 있는 것만 했잖아, 우리가 앞에, 그치? 이제 너희들이 본격적으로 시그마로 적어서 그 시그마 계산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려면 얘를 다 더하래. 몇 번째까지? n번째까지 더하래. n항까지 합을 구하여라. 이거, 이렇게 생긴 수열을 n번째까지 더한다라고 하는 건 우선 시그마 k는 일에서 이게 첫째 항이 될 거야. n번째까지. 여기 뭐가 와야 돼? 일반항이 와야 되죠. 그러면 너희들은 얘를 일반항을 적을 줄 알아야 돼. 등차 등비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우리 파트가 지금 여러 가지 수열이다. 그냥 규칙을 찾으려고 해야 돼. 알겠지? 규칙을 찾으려고 해야 돼. 추론해야 돼. 그러면 어 보니까 전부 제곱이야. 그러니까 n번째도 분명히 제곱일 거야.
홀수의 제곱.
그렇지, 그렇지. 얘가 그러니까 뭔가 에이엔이라고 하는 일반항이 있을 건데 그 에이엔이라고 하는 애는 뭔가의 제곱이야. 그러면 그 뭔가가 뭐냐? 그 뭔가가 홀수 일, 삼, 오, 칠 등차 수열인 거야. 그러니까 이 전체가 등차 수열이라는 게 아니라 제곱되는 숫자가 등차 수열인 거야. 그러면 이제 등차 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을 알지 너희들이. 일 플러스, 그치? 얘가 첫, 첫째 항 개념 등차 수열로 봤을 때 일로 시작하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 이 이렇게 가잖아, 그치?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일이죠. 이엔 마이너스 일이 진짜 일, 삼, 오, 칠 가는 애잖아, 그치? 여기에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러면 여기 적히는 숫자는 뭐가 돼야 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적혀야 되겠지. K로 바꿨으니까 우리가 변수를, 그치? 이거 푸는 거, 어, 이거는 뭐 풀 수 있지. 어떻게? 이 제곱을 풀어야만 돼. 왜? 우리는 요게 그냥 K의 제곱인 거는 공식이 있지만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그런 그딴 거 배운 적 없다. 낱낱이 전개해야 된다. 항상 시그마 옆에 있는 애들은. 그래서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이걸 계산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야. 그러면 저거를 한번 이제 바로 적어보자. 바로 갈게. 앞에 사 쓰고요. 육분의 쓰고요. 요게 n이니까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엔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쓰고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일이 계속 n개, n 이렇게.
N
그러면 쌤이 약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뭘로 나누어 묶어낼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그랬지. 그러면 이 약분해봤자 삼분의 얘 같은 약분은 없어지지. 아, 그러니까 약분을 좀 해서 삼분의 로 묶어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은 요거는 이, 요 삼, 얘는 일, 이. 근데 삼분의가 묶여 나갈 거니까 여기를 삼을 만들어주면, 그치?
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네.
육이 될 것이고, 여기가 삼이 되면 여기 삼이 될 것이야. 이런 거 이제 너희들 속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은 아이, 완전 못 적겠네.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여기 밑에다 적을게. 그러면 묶어내는 게 삼분의 n으로 묶어내는 거야. 삼분의 n. 자, 여기 이렇게 여기 남는 거. 그러면 삼분의 n이 남았으니까 요건 남았어. 그래서 이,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남았고, 삼분의 n이 나갔어. 요거 남았어. 마이너스 육, n 플러스 일 요거 남았어. 삼분의 n이 나갔어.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전개.
연결.
그치? 여기다 바로 전개하자. 얘는 사 엔 제곱 이 엔, 그 다음 n 삼 엔, 육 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이렇게.
쌤, 저 사 아니에요.
어떤 거?
아, 아니구나.
어. 그 다음에 맞아 적어주면 이렇게 적을게. 사 엔 제곱 유, 이건 없어지네. 그치? 어, 요거는 이, 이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합쳐보시.
응? 응? 어?
인수분해.
어? 어, 되겠다, 되겠다.
네, 돼요.
인수분해 하자. 인수분해 보통 요런 경우 하니까 삼분의 n, 이 엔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이렇게.
이엔.
됐어? 여기 정답이 된다. 그런 얘기야.
와, 생각보다, 네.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여기다 두고 자, 이 번 문제도 우리가 시그마로 써야 되는데 얘는 항이 어떻게 되는 거냐? 항상 콤마 위주로 간다. 항은 콤마. 그러니까 여기가 콤마가 있고 여기 콤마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첫째 항, 이게 둘째 항, 이게 셋째 항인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우리가 계산을 하려면 n번째까지 합이니까 당연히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일반항을 적으면 되는데 일반항이 어떤 애일까? 얘를 계속 나열해서 에이엔이라고 하는 애가 뭘까? 이거라는 걸 알아낼 수 있겠어? 규칙이? 첫째 항이 일이고요. 둘째 항이 이까지 더한 거고요. 셋째 항이 삼까지 더한 거니까 n번째 항은 n까지 더한 걸 거다.
음.
알겠어? n까지 더한 걸 거다. 그러면 에이엔이 첫째부터 n번째까지를 쭉 더한 건데 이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시그마 k 아닌가?